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대형 임야 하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 임야는 구만 삼천육백팔십육 평입니다. 소재지는 강원도 인제군 기린면 북리 치목읍 임야, 지역은 농림지역의 임업용 산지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벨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먼저 위성으로 땅 모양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지는 총 네 필지입니다. 네 필지가 구만 삼천육백팔십육 평입니다. 어, 여기는 또 농림지역의 임업용 산지입니다. 평당 금액은 삼천삼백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지적도를 통해서 보시는 것처럼 필지는 다 붙어 있습니다. 특히 도로도 아주 잘 물려 있고요. 또 한 필지는 임도도 잘 나와 있습니다. 지금 표시되는 저 부분 네 필지가 한 군데 다 모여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필지 전부를 볼 때 경사도는 약간 있습니다. 향은 북서향입니다. 마을과도 거리는 한 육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다 보니까 이 지역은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 나옵니다. 예, 강원도 인제군 기린면 북리, 북리가 되겠습니다. 여기는 또 보전산지도 조금 들어 있습니다. 물론 강릉시청하고는 좀 멀지만은 가까운 데는 또 호텔이 들어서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옆으로는, 호텔 옆으로는 소양강이 흐르고 있죠. 예, 소양강하고도 거리는 그리 멀지 않습니다. 임야 큰 평수를 찾으신다면 바로 이런 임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본 임야에는 네 필지, 또 지상에는 상수리나무, 낙엽송, 잣나무 등이 자생하고 있습니다. 예, 공시지가도 약 한 이억 원이 넘어갑니다. 이억 한 이천만 원 가죠. 예, 평당 삼천삼백 원이면은 몽땅 삼억 천의 그 매매로 나와 있습니다. 예, 지적도를 한번 더 통해서 보면은 양쪽 다 길이 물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바로 앞에는 예, 밭이 하나 있는데요. 큰 이 차선 도로에서 밭 뒤에 보이는 임야가 전부 구만 삼천육백팔십육 평입니다. 이 차선에서 바로 들어가는 임야, 임도, 임도 잘 나와 있습니다. 예, 도로는 비포장, 비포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
조금 높은 산이라고는 하나 나름 다 쓸모는 있다고 봅니다. 뭐 때로는 능선을 따라서 오르다 보면은 온 골짜기가 각종 임산물로 넘쳐날 겁니다. 산더덕은 물론 또 돌틈 사이로 숨어 자라는 산삼도 볼 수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 예, 지금 최고 큰 평수, 큰 평수를 보고 있습니다. 큰 평수 옆에는 지금 목장 용지로 보이는 예, 토지가 자그마하게 보입니다. 이 차선에서 보면은 저 밭 있죠? 밭, 어, 밭 뒤로 보이는 부분이 전부 본 임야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런 곳에서 자유와 삶, 또 행복한 뭐 삶을 누리고자 하시는 분, 어, 이, 바로 이런 땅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여기에는 또 나름 임산물 재배도 가능하죠. 예, 두릅, 당귀, 자, 또 뭐 고비, 뭐 또 산양삼이라든가 하수오도 가능할 거로 봅니다. 제가 노란색 점선으로 표시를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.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적도상의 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. 다만 어느 산에서나 가면 볼 수 있는 소나무, 잣나무, 자작나무, 포플러, 또 그 외에 또 뭐 약간의 잡목으로 이루어진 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여기는 또 물론 다루 모래, 뭐 곰치나 산당귀 같은 뭐 철따라 내어주는 먹거리들도 어느 산이나 마찬가지지만 다 있습니다. 향은 북서향입니다. 나무 나이는 사십일 년에서 오십 년. 예. 먼저 임도를 통해서 들어가는 그 임야 한 필지는 사방지가 몇 군데 있습니다. 사방지라 하면은 다들 잘 아실 겁니다. 또 큰 필지 옆으로 들어가는 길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목장으로 보입니다. 목장 부지 뒤로 보이는 본 임야가 다 구만 삼천 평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본 임야는 농림지역입니다. 공업, 공업용이 아닙니다. 임업용 산지, 또 마을과 거리는 약 육백 미터 그렇습니다. 지금, 어, 다드림에서 제공하는 걸 보시면은 예, 경사도는 약 삼십오 도에서 사십 도 정도로 약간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향은 북서향, 또 하나는 또 북동향입니다. 여기엔 또 나무가 오래되고 울창하다 보니까 울패도는 칠십이 퍼센트 정도 나갑니다. 이런 곳에서 즐거운 삶, 또 성공의 길을 걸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